빛나는 오늘을 사는 법. 첫째, 삶이 고통 속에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어떤 현실을 만들어내느냐에 달렸다. 둘째, 우리의 유일한 한계는 우리 자신이다. 그 한계를 넘길 수 있는 힘은 오직 우리 스스로 내재하는 것이다. 셋째, 우리가 꿈꾸는 것을 향해 달려가는 도중에 실패하는 것은 두렵지 않다. 두려움은 오직 포기하는 순간에만 생긴다. 넷째, 무언가를 이루고자 한다면 그것을 위해 우리가 준비된 상황에 관계없이 행동에 나서는 것이 중요하다. 다섯째, 자신을 믿는 것이 성공의 첫 번째 비밀이다. 자신을 믿지 않는다면 누구도 우리를 성공으로 인도해 줄 수 없다. 여섯째, 오늘 당장 뭔가를 시작하라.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바로 인생의 의미이다. 일곱째, 작은 것부터 시작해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작은 습관과 작은 선택이었다. 여덟째, 내일이 오늘보다 나은 하루가 되도록 노력하자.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아홉째, 최고가 아닌 최선을 다해라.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